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총 열다섯 개 동 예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기준층은 분양이 끝났습니다. 기준층 분양이 끝났는데 여기 옆쪽에 보시면은 건물 짓고 있죠. 예, 건물 짓고 있는 거 선분양합니다. 앞동하고, 어, 구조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동 영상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 어, 선분양, 어, 이월달 입주 예정이신 분들, 어, 이월달, 내년 이월달 이후로 입주하실 수 있는 분들이 가능합니다. 선분양으로 먼저 이 앞쪽 호수공원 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입지가 정말 좋아요. 야당역을 걸어가시면은 편하게, 어, 앞쪽으로, 어, 걸어서 십 분 안에 갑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로 옆쪽으로도, 어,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장은, 근데 아직 짓고 있어서 주차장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주차장은 이렇게 필로티로 다 준비가 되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필로티로 아마 똑같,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예, 옆에 짓고 있는 것도. 그래서 선분양입니다. 이월달 이후, 내년 이월달 이후로 입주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막힘없는 호수공원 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총 열다섯 개 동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계속 짓고 있습니다. 오셔서 앞쪽에 짓고 있는, 어, 호수 선분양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올라가서 어떤 타입인지 영상 리뷰 한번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원래 기준층은 분양이 끝났어요. 근데 제가 기준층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린 이유는, 어, 옆동이 더 지어집니다. 옆동이 더 지어지는데 그 옆동을 선분양합니다. 어, 예정은 이월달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이월달 이후로 이사하시는 분들, 어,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월달에 이사 도와드릴 수 있게끔 집을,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영상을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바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어, 왼쪽 오른쪽 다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어, 왼쪽은 팬트리 공간, 우측으로는 신발장 네 칸입니다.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어, 제가 여기 손잡이가 없어서 한번 네, 이런 식으로 네, 수납장은 키 큰 장 네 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우산꽂이 여기 준비되어 있고 반대편으로는 팬트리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부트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으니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 네 개 구조입니다. 방 네 개 구조로 준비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네, 구조 동일하게 짓습니다. 추가로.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거실 그리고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구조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집이 인기가 좋았던 거는 호수공원 view입니다. 예, 앞쪽이 호수공원이거든요. 그래서 호수공원 view가 뻥 뚫려 있어서 인기가 좋았어요. 가격도 당연히 비싸고요. 그리고 앞쪽은 예, 전철이 다니긴 합니다. 예, 전철 소리가 살짝 나기는 해요. 오셔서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은 호수공원 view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편하게 건너가실 수 있게끔 육교도 지금 짓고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테라스 타입입니다. 어, 테라스는 제가 안 보여드릴 거예요. 어, 테라스하고 이 집 구조하고 가격 일억 차이 납니다. 어, 요 테라스가 일억짜리예요. 테라스가 옆에도 있고요. 양 옆으로 다 준비돼 있어서 테라스가 일억짜리입니다. 그래서 기준층하고 테라스하고 일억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는 기준층만, <laughs> 테라스가 없는 그냥 기준층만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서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호수공원 view로 뻥 뚫려 있습니다. 막힘 하나도 없습니다. 뭐 이거 전철역 부시겠습니까? 예, 전철역 부시지 않는 한은 뻥 뚫려 있을 걸로 예정이 돼 있고요. 자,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평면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그냥 다 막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없는 거예요. 어, 테라스 없는 겁니다. 소파짜리도 여유롭게 준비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어차피 똑같이 들어가요. 예, 건물 지금 짓고 있는 게 구조가 똑같다고 합니다. 자, 사 미터 이십, 예, 구조 똥 동일하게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 미터 이십으로 거실폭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어, 그냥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식사하시기엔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식탁 등이 앞으로 빠졌죠. 앞쪽에 식탁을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식탁 편하게 놓으시고 생활하시면은, 어, 그래도 아일랜드 식탁은 또 무릎도 안 들어가요. 예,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환기창을 이렇게 큼지막하게 뽑았습니다. 그리고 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대면형 구조입니다. 설거지를 하시면서 편하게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 준비가 돼 있고요. 자, 하부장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식기세척기, 그리고 요 자리가 강파 오븐이 들어갑니다. 어, 밥솥 자리가 따로 준비가 되진 않네요. 밥솥 자리를 한번 찾아볼까요? 밥솥 자리가 넣으실 공간이, 아, 밥솥 자리가 따로 준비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조금 아쉽게, 예, 밥솥 자리가 없네요. 밥솥 자리. 대신에 이제 빈 공간을 안내를 해드릴게요. 식기세척기, 강파 오븐 들어가고요. 냉장고도 저희가 기본 옵션으로 넣어드립니다. 냉장고 안 갖고 오셔도 돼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요런 공간. 아, 여기도 밥솥을 놓기는 살짝 애매하긴 하네요. 밥솥 놓는 공간을 조금, 예, 잘 잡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아, 요런 공간이 있어요. 요게 이제 베란다입니다. 요 뒤쪽으로 빠져요. 어, 굉장히 독특하게 안쪽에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죠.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게끔 다용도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분들은 밥솥을 어디다 놓고 생활을 하실까요? 정말 궁금하네요. 자, <laughs> 밥솥 놓을 자리가 그렇게 마땅치 않은데, 아니면 여기 공간인가? 밥솥이? 어, 밥솥 자리가, 밥솥 자리가 따로 없긴 하거든요? 여기가 분양이 다 완료가 됐거든요? 예, 분양이 다 완료가 됐는데, 어, 다른 분들은, 예, 밥솥을 어디다 놓으실까요? 정말 궁금합니다. 아니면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서 밥솥 자리를 <laughs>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예, 준비되어 있어요. 주방. 굉장히 좀 독특하죠? 주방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예, 넓진 않아요. 상부장도 없고, 그렇게 이렇게 딱 요 공간만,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만 있어서 썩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요 전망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평생 막힘없는 호수공원 뷰입니다. 평생 막힘없는 호수공원 뷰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뒤에 보셨죠? 베란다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수납 공간 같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도 안쪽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고요. 자, 안방 사이즈는 이렇게 무난하게, 그리고 안쪽에, 예, 드레스룸입니다. 안쪽 드레스룸. 근데 드레스룸이 썩 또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예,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 요거 테라스 없는 겁니다. 예, 테라스 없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테라스 일억짜리라고. 어, 기준층하고 테라스하고 일억 차이 납니다. 자, 드레스룸 준비돼 있고, 네, 이렇게 안방 쓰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와, 여기도 호수공원 뷰네요. 자, 안방도, 어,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은 안방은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열한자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 예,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부부욕실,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수납장, 플랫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거울입니다. 내려보면은 네, 이렇게 예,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세면대는 카운터 형태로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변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 뒤쪽으로 해서, 문 뒤쪽으로 해서 샤워 부스입니다. 예, 샤워기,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대신에 매립 선반으로 구멍 뚫어놨네요. 자, 굉장히 넓어요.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문은 끝까지 열리진 않아요. 예, 샤워 부스에 걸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부부 욕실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입니다. 어, 기준층은 이게 반창이에요. 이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큰 창을 뽑았는데 기준층은 반창입니다. 테라스는 일억이 비싸요. 네, 뭐 테라스 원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같이 테라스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테라스가 요 옆쪽도 있고요. 어, 요 옆쪽도 있어요. 그래서 테라스가 두 개입니다. 일억짜리 테라스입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돼 있고요. 그리고 복도 쪽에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만 에어컨이 없네요. 네, 두 번째 방엔 에어컨이 없습니다. 근데 두 번째 방이 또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보시면은 조금 알파룸 같은 개념이네요. 그래서 에어컨이 없는 것 같아요. 다른 방들은 방들이 넓어서 에어컨을 다 시공을 해놨는데 두 번째 방은 가장 작은 방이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이 따로 시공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작은 편은 아닌데 다른 방들에 비해서는 작습니다. 왜냐? 폭이 너무 작아요. 폭이 이천이백밖에 안 돼요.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가는데 폭이 좀 작습니다. 자, 이천구백, 거의 삼천에 이천이백, 폭이 이천이백밖에 안 돼서 생각보다 넓진 않아요. 그래도 뭐 생활하는데 뭐 다른 용도의 뭐 드레스룸 이런 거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방이 네 개니까요. 자, 두 번째 방이었고요. 옆쪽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부터는 에어컨 다시 들어갑니다. 왜냐, 방 사이즈가 좋아요. 그리고 안쪽에 어, 드레스룸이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안쪽 드레스룸 공간 보시면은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드레스룸 공간이 튀어나오는 게 아니고 안쪽으로 매립으로 되기 때문에 편하게 공간 활용하시면서, 그리고 방 사이즈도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테라스 없는 겁니다. 예, 테라스는 일억이 비싸요. 예, 테라스 굉장히 비쌉니다. 오셔서 구경만 해보세요. 자, 보시면은 어, 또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죠. 예, 그러면 오셔서 또 테라스도 같이 보시면 됩니다. 일억 차이 납니다. 일억 차이.
자, 방 사이즈는 이천구백에 삼천 사이즈로 안쪽에 붙박이 공간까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서 이천구백, 삼천 넉넉하게 세 번째 방 에어컨까지 시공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구 옆쪽으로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까지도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네 번째 방도 여유롭게 그냥 무난하게 쓰시면서 안쪽에 붙박이 공간이 살짝 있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붙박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예, 두 칸, 예, 두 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테라스 아닙니다. 예, 테라스는 비싸요. 오셔서 테라스 가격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네 번째 방 측정해보면요. 자, 네 번째 방. 자, 네 번째 방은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에 이천팔백 정도. 예, 그렇게 큰 방은 아니네요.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네, 여기 붙박이 공간까지 살짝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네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예, 욕조 시공이 들어갑니다. 메인 욕실 욕조 시공이고요. 코너 선반 대신에 여기 선반을 만들었어요. 예, 위에다가, 어, 용품, 생활용품 올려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이 없네요. 나중에 젠다이 선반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욕조가 들어가니까 폭이 넓습니다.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자, 이렇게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평생 막힘없는 호수공원 뷰입니다. 어, 지금 현재로서는 기준층은 분양이 다 끝났어요. 근데 추후에 옆동이 지금 짓고 있습니다. 예정은 이월입니다. 이월달 이후로 이사하시는 분들만, 네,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월달 안으로는 이사 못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월달 이후로, 내년 이월달 이후로, 어, 오실 분들은 이 집 구조를 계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분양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